무료 셔틀 타러 왔어요.
아.
이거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샤워부스 짱 작다.
괜찮은데?
그래? 야, 근데 캐리 없어서 다행이다.
어, 그러니까 캐리어가 없어서.
저희는 단벌 신사기 때문에 나쁘지 않군요. 진짜 미니미다. 저희가 어제 비행기표를 예매했거든요. 그래서 아무 계획 없이 와가지고 지금 뭘 먹을지 이제 뭐 할지를 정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배고프다. 결국엔 고민 고민하다가 저희의 최애 뭐더라 이름?
카와.
아, 키와미 함바그 먹으러 갈 겁니다. 거기도 무조건 웨이팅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모츠나베를 제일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피해 여행 이슈, 예약이 안 됨. 그래서 그냥 함바그 먹고 그 모츠나베는 일요일에 예약해놨어요. 지금 거의 7시 다 된 시간, 완전 저녁 시간인데 지하가 좀 왔더니 웨이팅이 없어요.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 세트로 시켰기 때문에 기본 반찬이 나왔습니다. 아주 스타트부터 마음에 들어요. 웨이팅이 없다는 것부터가. 진짜 배고팠는데.
博多の町に疫病が蔓延。その時、承天寺の太祖である。
가방에 걸 키링을 사러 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그래도 포차코 파우치는 샀다. 저희가 피크민을 모르거든요. 닌텐도도 별로 안 해가지고. 근데 오, 피크민 뽑는 거에 사람들이 줄을 겁나 많이 서 있어요. 근데 인기 많으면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해볼까? <laughs> 관심도 없으면서 뭔지도 모르면서 남들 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줄을. <laughs> 그리고 팔랑귀 우리. 그럼 저희 못 샀어요. 안 산 게 아니라 못 샀어요.
아, 대랑은
하려고 한 데가 솔드 아웃이 됐어요. 앞에서 <laughs> 갑자기 동전을 막 넣더니 다 뽑아감. 그래서 할 기회조차 없었다. 그래서 그냥 먹을 거 사가지고 숙소 가서 쉬려고요. 유명템들 싹 쓸어모음. 오늘도 어김없이 스무디.
이게 어떻게 가격 문제?
지금만 있어.
약간 그런 거냐? 부처님 오신 날처럼 그런 거 달아놓는 거?
응.
오, 신기해. 저희는 지금 츠케멘을 먹으러 멘야 카네토라에 갑니다. 전에 와서 먹었었는데 일본에서 흔하게 먹을 수 없는 매콤한 츠케멘. 아주 맛있다 이 말이지. <laughs> 그래서 더 먹으러 바깥에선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서 그 파르코점 지하에서 기다려서 먹으려고요. 원래였으면 걸어갔을 테지만 더워서 그냥 지하철 타고 가려고 합니다. 세르베 원래 카드는 이 파란색으로 된대. 네? 이렇게 통과가 됩니다. 이거 하면 하루에 640엔 최대 요금이 정해져 있어서 아주 좋아요. 많이 타도 괜찮다. 여름 같은 때는 그냥 최대한 안 걸어 다니고 탈라고요. 그래서 티켓을 미리 발권했습니다. 짜잔. 매운 거 2개, 콜라 2개. 요것을 먹으러 왔어요. 잠깐만. 웨이팅 중. 티켓 들고 릴스 찍으려고 그랬는데 티켓 뺏겼어요. 하하.
할 때 한자거든, 이게?
뭔데 그게?
이게 키타라는, 근데 이거는 안일 비자거든.
그래. 이미 섞어버렸는데. 해. 어때?
음.
그러니까 막 very very spicy 정도는 아니잖아.
아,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
유니클로 갑니다. UT 왔는데 대기표를 받으래요. 앞에 30 몇 명 있어서 QR 보고 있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좋은데? 근데 이게 오히려? 뽑아줘.
아, 아,
저기요. 뽑을 수 있다며요.
이건 안 되는 거다, 애초에.
저희 타이머 트기 실패해가지고 다시 꺼졌어요. <laughs>
A few moments later.
저희가 지금 이걸 4번째 뽑았거든요. <laughs> 이거 만든다고 만들다가 빠꾸 먹고 만들다가 빠꾸 먹고 진짜 빠꾸가 많아가지고 타워도 안 되고 요거 노출 심한 옷도 안 되고 또 뭐가 안 되더라?
레전드.
아, 이 아이폰 로고도 안 되고 응, 하트도 안 돼.
아이폰 글씨. 로고가 아니라 글씨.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했던 거 다 잘리고 한 4번째 다시 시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4시간째 있어요. 하. 저희는 유니클로를 드디어 4시간 만에 탈출해서 지금 고구마 스틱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커벅 품절 엔딩. 내일 와야겠어요. 아이고. 한 15분 기다리고 들어왔는데 아주 좋은 자리를 얻었습니다. 참치랑 뭐가 유명하다고? 뭐 유명한 것도 있다길래 한번 시켜보려고요. 순서. 저희는 초밥 세 접시를 아주 그냥 겁나게 빨리 먹고
사실 10분 만에 다 먹었는데 거의.
진짜 기다린 거 20분? <laughs> 먹은 거 10분.
다 먹고 근데 너무 빨리 나가면은 좀.
<laughs>
아, 그래가지고.
민망하니까 마지막 맥주는 좀 훌쩍훌쩍 마셔주다가 사실 먹은 건 5분 만에 다 먹었어. 그래서 저희는 지금 약간 시간이 아깝고 먹고 싶은 건 너무 많기 때문에 거기서 딱 끊고 지금 야끼니쿠를 먹으러 갈 겁니다. 그 전에 이 살짝 살짝 배를 비우고자 돈키호테를 들렸다 갈 거예요. 짜잔. 이걸 왜 보고 있는 거야?
30代からのサプリメントって
그러니까 30대부터라는 거잖아. 근데 너 24살이잖아요.
30대부터의 supplement. 미리미리 준비할수록 좋은 거지.
진짜 너무 미리 하는 거 아니야?
이야.
얼마 안 썼다 생각했는데 9만 원 썼어요. 뭐지? 여기 야마쇼에 왔습니다. 이쿠노 야마쇼. 야무지게 인터뷰까지 마치고 편의점 털고 집에 갈 겁니다. 천천히 걸어가는 중. 저희는 원래 오늘 일찍 나가려고 했는데 2시간이 늦어졌어요. 누가 휴대폰 충전을 안 하고 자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초 타고 어제 만든 티셔츠 찾으러 갑니다.
아니? 진짜 개덥다. 개습하다. 너무 습하다.
응.
에습하다.
에휴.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한번 뽑아보고.
선택하시려면 결정.
짜잔. 꽤나 귀엽게 나왔죠? 300g짜리 하나.
중이야. 노래 송구네.
더워서 H&M 구경하러 왔어요. 밖에가 상당히 덥다. 저희는 이치란 가려다가 거기 웨이팅이 너무 긴 거예요. 심지어 야외인데 너무 더워서 그래서 근처에 있는 이푸도로 왔습니다. 이푸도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여기는 웨이팅도 없고 안에 다 현지인 분들밖에 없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메뉴가 나왔어요. 라멘 먹고 혈당 스파이크 와서 숙소 와서 1시간 꿀잠 자고 다시 나가요. 근데 지금 앞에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 저희 집 앞에 신사가 있는데 장난 아니에요.
너무 더워.
뭐야? 거기도 바글바글. 이게 뭐지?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와.
그래서 지금 빨리 빨리.
캐널시티 잠깐 들렸다가 모츠나베 먹으러
사망.
하카타 가는 중.
바로.
원피스? 대박. 짜잔. 하이볼이랑 맥주도 시켜서 짬뽕은 필수. 예, 보글보글 끓으면 먹으면 됩니다. 본점은 며칠 전부터 웨이팅을 걸어야 되는데 저희는 여행 하루 전에 티켓팅을 해서 왔기 때문에 불가능했다. 그래서 키테 하카타 보러 왔습니다. 근데 전에 왔었는데 여기도 맛있었어서 기대가 돼요. 오, 여기 끊는다. 국룰 마지막 짬뽕면.
동서가 돼가지고 사설을 보통 뭐뭐 하게 하라고 되는 건데 밑구리가 깜짝 놀라다는 뜻이라.